그러니까 보통은 leveling까지 말리면 그게 이제 제일 최악의 상황이었.
예. 오, 이거 한번 달려드는 겁니까?
이거 비전 쿨 감수하면서
막다! 빵! 빵!
아니 진짜 스매시 super crack 플레이!
가자! 도말! 와, 이거를 뒤에서 꿈을 만들어주면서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우와!
있긴 해. 얘 노플이지. 오케이 이거. 건너 건너. 가자 가자 가자.
오.
가자 가자 가자. 잡자 잡자. 바로 가자.
해볼 만한 견적은 맞는데 상대방이 미니언을 끌고 와서 이제 본인 위치가 보이거든요?
예. 페이커를 물었고요.
정면에서 붙는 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웨이? 그래도 이번에는 스매시 페이커 잡았어요.
근데 갈리오가 좀 많이 맞아서요.
신나가 터지면서
집에다 캐리어까지 잡고.
예.
이거 지금 아리 쿨력 질주가 좀 남아있어서
아, 여기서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그리고
조금 더 보긴 해야 돼요.
더! 뒤로 빠졌고요.
근데 한 번 더
정전환! 나름 피했습니다.
오, 흘렸어요, 흘렸어요.
예.
일단 태그 매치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티원?
길게 싸우면 KT도 좀
어쨌든 이즈리얼이 여유가 있는
네.
예.
상황이기 때문에 통해서 징크스 딜을 어떻게 받을지가
와. 네.
이번에
바로 한번
중요하겠죠.
번 또 한
달려들자.
와!
번.
아니, 갑자기 물 마시고 있는데 왜 이게?
아니!
왜? 자, 비비기
자, 그래서 남은 거 50, 50.
근데 남아있는
잭스가 와야 돼요.
카르마 잡았고요.
퍼펙트도 와야 되고.
50 아리가 또 주인공이 있긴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뒤에서 제이스도 와요. 제이스도 왔고요.
여전히 세요 KT 롤스터의 병력들은요.
아.
502, 502 더.
이거를 KT 롤스터가 한 번만 받아낼 수 있으면 조합의 파워가 나오거든요.
네.
파닉이 그냥.
나 먼저 캐리어가 왔다 갔다 하고요.
먼저 긁으면서
페이커 왔습니다.
예, 그리고 판테온
뒷부분이
세계 중계.
강림.
근데 커즈가
커즈. 지옥의 폭탄.
커즈가 한번 핑퐁을 했고 방패 떴고요.
막다른 막다른 막다른.
단출견인.
움직임 연계는 어쨌든 되긴 돼요. 근데 밀어주면서 와
그리고 이거 오로라가 일단 딜을 지원해서
BDD 버틸 때 BDD 비드.
스매시가
아, 이거까지 잡히면
그러니까 뒤에 캐리아 아래쪽 도란이 들어갑니다. 중앙으로 들어갔고요.
안쪽 들어가서 룰러 쪽.
여기서 한번 잘 싸워볼 생각인 것
그래서
룰러 쪽.
같은데요.
긁어줍니다.
룰러 쪽. 일단 잡고.
호텔.
깊숙하게 물렸기 때문에 예,
물론 후퇴를 최대한 시키려고 하고
그런데
스매시가 세거든요.
있긴 한데
스매시가
지금 스매시가 세거든요.
기인이 붙긴 했는데
기도 잡아버립니다.
그리고 이거 드리블 와!
스매시.
야, 요네 요네 요네. 요네 잡았어, 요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얘 같은 경우도
갑자기 싸움을 거네요.
그냥 예.
그냥 대놓고.
그래도 아까까지는 바루스가 성장에서는 나름 같이 할 말이 있었지만 지금은 진짜 카이사가 과성장을 한 상태라서 네.
네.
일단 그래도 상대가 약간 흩어져 있는 거를 좀 노려봤고
볼을 한번 잡아보는데 이거를 일단은
근데 카이사가 딜을 하는 순간 이게 구도가 완벽하게 달라지거든요.
끊기 끌었습니다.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요.
카이사가 때리면서 견적 보고 있어요.
캐니언이 그냥 내가 죽을 게로 들어간 느낌이고 한 번 더
그리고 캐년 위험, 캐년 위험. 오늘 한 번 더 발을 막아.
네, 다시 한번 발사하면서
앞으로 들어갈 때 앞으로 들어갈
들어가면 전투 끊깁니다.
근데 이거
때거든요.
전투가 터져요.
스매시가 공략 쓰면서 이거 드리블 뜨고 있어요.
그리고 멈춰있는 상태에서 다시
스매시가
와!
그냥 게리가 때려버리네요.
6렙 찍었고.
스매시가 때려버립니다.
네.
이거 눈치를 보다가 달려서 이렇게 와,
그리고 룰루 버프가 돌아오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겠는데요. 와, 막아버리기라! 진짜 스매시 이성이야!
더블 킬 스매시.
상대는 룰러예요.
와.
볼래 볼래 볼래. 가게 가게.
이거
징크스가 머신 건 모드로 때리면은 또 금방 칠 수 있거든요. 의식을 좀 더 빨리 해야죠.
자, 보다가 들어갑니다.
아예 먼저 물어버리면서 근데
지크스 쪽 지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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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크스
징크스 룰러 위험!
가버리면서
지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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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크스를 물리쳤다.
룰러 위험! 룰러를 잡았어요! 이러면 스매시를 계속 치고!
야, 신경 써볼게, 신경 써볼게, 신경 써볼게, 신경 써볼게, 신경 써볼게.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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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말씀하신 대로 사거리 싸움은 할만한데
그러다가 이거 오른쪽 놓치면
먼저 물어버리면서
랜턴 네, 그래도 뒤로 일단 나오긴 했는데
랜턴 때문에 살았는데
근데 징크스가 때릴 수 있는 시간이 많은데
스매시가
이거 스매시가 어디까지 가요?
아 스매시가 진영을
들어가.
스매시가
갈랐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들어갔어요? 스매시!
근데 이거 보다 한 방이
그냥 바꾸면서 굉장히 아슬아슬한데
그러다가 갑자기 한타 열릴 수 있어요.
네.
갑자기
오오오 오고
뛰어내는 거예요? 뛰어내는 거예요? 뛰어내는 게 아니에요!
때문에 그냥
이러면 자, 승리 일단의 승리로 불구하고 뭔가 CS 관련된 욕심을 좀 냈었는데 앞으로 들이닥치는 이주엽 카레가 카스퍼을
이게 원딜 컨디션이 워낙 좋아서 와. 이건 T1 bottom이 정말 침착했습니다.
한 번 더 들어간다. 지우가 한번 꺾어 들어갔는데 뒤에서
아, 스매시의 드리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습니다만 근데 영으로 치는
좋았고요.
근데 이거 크로스가 밀면서 흐웨이의 궁극기가 안 맞았고요.
것도 좀 많아요. 아래 위험, 카스퍼을 캐리어 위험,
이렇게 되면 제우스가 마무리가 되나요?
제우스가 일단 생존 잡혔고,
근데 저 안쪽에서 오래 버틴 경향이 좀 있었고
자 바이퍼와 스매시 1대1인데 여기서 또 하나를 잡습니다.
네, 그래도 T1이 먼저 설계하면서 이퀄라이저를 깔아둔 게 좀 효과를 보는 느낌인데요.
자 위쪽으로 좀 아래 쫓아오고 있습니다. 일단 체력이 많이 구해있는
잠시만요. 이거 생존을 할 것 같은데요?
아!
죽죠. 그리고
미니언 길막! 아, 미니언 길막!
그리고 뒤에
짠! 거였는데 1.4를 오너가?
뒤를 뒤를 이번에 오너가 들어왔습니다.
먼저 들어오면서
현주는 같지만 또 하나의 현준이 있네요. 자 여기서 또 전투 이어집니다만 제우스.
그래서 마무리가 되긴 했어요.
그리고 뒤쪽에 중력자 때문에 제카도 오는데 좀 시간이 걸렸고요.
자 그리고 올라오면서 한 명씩 일단 나눠 갖는 그런 장면도 있었고,
이게 스매시 아직 커튼콜 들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마법공 광선으로만 그어줬고,
그래서 체력 빠질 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 거죠.
다시 커튼콜
근데 잘못 막아주면 이거 벽궁 될까봐.
몸을 틀었고 결국
야, 딜라이트가 맞아주긴 했는데
한 발 더!
잡혔습니다.
야, 그리고 사타!
이러면
야, 바이퍼까지
스매시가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네, 이게 너무 불편한 게 오너가 중간중간 50의 분신전 쓰면서 앞으로 자꾸 붙고 있잖아요.
연계가 됐어요.
쌍연계 커튼콜 시작됐죠?
그러다 보니까 시야 잡기가 지금 한화생명이 진짜 불편해요.
뒤로 빠지겠습니다만 일단 잡았습니다.
한 발 더! 와!
네, 제우스 어떻게 가려고 하죠?
제우스 괜찮나요?
얘들아 안 올 거야!
앞으로 질러라!
그래서
순간이동으로 앞으로 쓰면서!
근데 밀자 피너 전사?
이게 구도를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스매시가 좀 편하게 때리는 구도라면은 안 가는 구도도 있어요.
스매시가
폭탄 먹거나 해체 못했고요.
그리고 잡혔습니다.
바이퍼가
또 한 번 들어왔다.
다 녹였는데
그리고 스매시
스매시가 최전방에서 손이 다 때렸는데요.
수면 결국 이렇게
이력한 게 좀 큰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네.
스매시가 치면서 사이드 같이 봅니다.
여기도
파동을 물었고요.
이런 날아간 사람 때리는데요.
탈출 못하죠.
깔끔하게 컷했고
이거 피터도 뒤쪽으로 탈출을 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이거 하나 더 먹나요?
피터도 누워버립니다.
어, 페퍼 잠깐. 뒤에 때릴게 일단. 어, 대 홍대. 잘만 잘만. 거의 잡았어. 나이스.
코르키 지키는 거
들어가죠.
일단 먹긴 했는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돌통 파동이요.
중간에 완벽하게 터뜨렸어요.
파덕은 이미 전장 이탈이에요.
스매시가 끝냈고요.
본대 쪽도
그리고 위쪽에 고발 잘 긁혔고요.
캐치 전사 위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이 피터는 얻어맞고 있습니다.
와, 쌍포 조합이 포를 둘 수조차 없었습니다.
사실 KT의 조합도 안 좋은 조합은 아닌데.
네, 오, 노려요?
맞습니다.
예,
아, 근데 이거
노려봐요? 노려봐요? 걔네 잡았고요.
그렇죠.
카이사가 어우!
어우,
써 보이죠?
네.
네. 이게 두 명을 데리고 드리블 해봤자
이거 어때요?
네.
본대 쪽 힘 차이도 워낙 많이
아까 바로 나갔고
그리고 코르키가
나서
그냥 싸움 겁니다.
없으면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본대 쪽에서 화력이 좀
예.
이퀄 굉장히 세게 깔았는데
부족할 수 있어요. 아이, 적진 뒤로 날아갔습니다, 스매시!
이미 책임 없는 쾌락입니다.
아타카 버프가 남아있으니까 편안하게 triple K.
그냥 놀 수 있어요. 그리고